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 키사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정품 이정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2년도 제2회 품질경영기사 기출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이제 2022년 2회인데요. 이제 이게 2022년 4회부터는 CBT 방식으로 우리가 이제 뭡니까? 출제 자체가 CBT 방식으로 이제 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 Computer Based Test 뭐 이렇게 이제 되는데요. 결국은 뭐냐면 우리가 여러분들 선배들 같은 경우, 즉 2022년 2월 2회까지는 이제 같은 날짜에 시험을 쳤었죠. 같은 날짜, 즉 뭐 일요일 같은 때에 전국에 있는 시험장에서 뭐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을 동시에 이제 기사 시험을 동시에 치렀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CBT 방식으로 가게 되면 이제 시험 날짜도 달라지고요. 그 다음에 시험 문제도 또 개인마다 달라집니다. 뭐 이것은 이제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이렇게 이제 기준을 정하고 그렇게 이제 시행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뭐 좋다 나쁘다 잘 됐다 잘못됐다 뭐 이야기하기는 힘드나, 어쨌든 제 생각으로는 이제 공단에서 시험 문제에 대한 어떤 그 뭐죠? 이게 시험 문제를 잘 보완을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그 자기네들 입장에서 좀 관리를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러한 방식을 도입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제은행 방식이죠. 우리 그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출제되는 모든 국가기술자격시험은 시험 문제은행 방식으로 거의가 치러집니다. 이 말은 이제 시험 문제 자체를 이제 뭐 예를 들어서 10,000문제, 뭐 10만 문제까지는 안 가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2만 문제, 3만 문제 이런 식으로 컴퓨터에 저장을 해두고 거기에서부터 하나, 두 개씩 이렇게 뽑아서 문제를 출제를 하게 됩니다. 그럼 그 시험 문제 은행 안에 있는 문제만 다 우리가 풀면 결국은 합격에 굉장히 유리해지죠. 제가 합격이 된다는 말을 안 하죠. 그죠? 합격이 굉장히 유리하다는 말을 쓰는데, 이 말은 그 회차마다 결국은 어떻게 하냐면 이제 시험 출제위원들, 뭐 각 대학 교수님들이 제일 많죠. 기술사 이런 분들에게 의뢰를 해서 자꾸 이제 문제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문제를 만들어내고 그 문제를 당회차에서 보통 보면은 뭐 완전 새로운 문제가 뭐 한 20에서 30% 정도 나올까요? 나머지는 한 70에서 80% 정도는 시험 문제 은행식으로 예전에 출제됐던 문제를 가져와서 거기에서 수치만 약간 수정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대로 뭐 가나다라 순서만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출제가 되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계속 이제 그 출제위원들에게 이제 문제를 출제하라고 했더니 이 새로운 문제가 사실 잘 출제하기 힘들었던 거죠. 새로운 문제 내기 힘듭니다. 완전히 새로운 문제를 뭐 내기도 힘들고 또 그렇다고 해서 너무 어렵게 이제 그 또 출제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석사과정, 박사과정에 있는 문제를 내면 이 또 문제가 또 되니까 아무래도 기존에 나왔던 문제에서 약간 형태만 바꾼다든지 수치 바꾼다든지 이렇게 해서 출제를 많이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 이제는 문제 출제하기가 더 힘드니까 아마 CBT 방식으로 바꾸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저는 하게 되고요. 자, 어쨌든 이제 2022년 4회 여러분들 때부터는 CBT 방식이 됩니다. 되는데 이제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은 2022년 2회 이제 문제를 보게 되겠죠. 자, 이 문제를 우리가 한번 들여다보는데, 자, 이 문제가 이 문제 총 이제 100문제입니다. 그죠? 100문제. 100문제인데 이 중에서 몇 문제가 즉 기출되었던 문제고 나머지 몇 문제가 이제 좀 새로운 유형의 문제 또는 아니면 완전 새로운 문제, 완전히 고난이도의 문제인지 우리가 좀 분석을 할 필요가 있다 생각이 제가 들었고, 기존에는 제가 문제만 자료실에 올려드리고 풀이는 제가 해드렸죠. 그죠? 제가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번 파스부터는 문제와 풀이를 동시에 올려드립니다. 자료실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화면을 정지하고 풀이를 애써 다 적어야 되는 그런 수고는 없어지겠죠. 없어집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제가 1번부터 보는데 문제를 오늘은 다 보지 않을 겁니다. 자, 새로운 형태의 문제 또는 완전 난이도 있는 문제를 제가 풀어볼 것이고, 기존에 나왔던 문제는, 즉 시험 문제 은행식의 문제는 그냥 풀이를 제가 다 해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여러분들 수준에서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다, 이렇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우선 풀이를 쭉 해나가면서 다시 한 번 더 말미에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1번 보시면은 다음은 ABC의 요인으로서 각 2수 중에 8조의 2의 3승령 요인 실험을 랜덤으로 해놓은 데이터이다. 이때 SA의 값은 이렇게 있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뭐 AO, A1, 그죠? AO, A1. 자, 지금 보시게 되면 뭐 AO, A1, 그 다음에 BO, B1, BO, B1, CO, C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에서 SA의 값을 구하라, A의 변동을 구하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변동은 어떻게 구합니까? 변동은 요런 식으로 구하죠. 요런 식으로. 우리 공식 아시죠? 그죠? 총 실험 횟수분의 1, 그 다음에 A니까 내 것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남의 것 플러스 1이니까 A라는 문자가 내 문자인 거죠. 그죠? 그래서 A 마이너스 1, B 플러스 1, C 플러스 1, 내 것만 마이너스고요. 그 다음 변동이니까 제곱이 되죠. 제곱, 그죠? 효과 같으면은 제곱이 없겠죠. 실험 횟수의 절반 되겠죠. 또 그때는. 지금은 변동이니까 총 실험 횟수고 내가 마이너스 1이 되고 남의 것 플러스 1, 남의 것 플러스 1, 그 다음에 제곱이 됩니다. 제곱. 자, 근데 ABC라는 이 문자가 지금 문제에서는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문제에서는 뭐가 A고 뭐가 B인지 몰라요. 이거를 우리가 해당 문자를 결국은 부여할 수 있으면 되는데, 자, 여기 보십시오. A, O, B, O, C, O니까 이거는 전부 다 0, 0, 0이니까 값이 1이 됩니다. 아무런 문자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는 1이라는 해당 문자를 부여합니다. 다음에 0, 0, 1이죠. C에만 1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게 어떤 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C만 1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해당 문자 C가 됩니다. A, O, B1, C, O 같은 경우는 B만 자, 어떤 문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B입니다. 그죠? B1, C1 해서 BC. 그 다음에 A1, A1, B1, C1 하면은 ABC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되어서 오늘 공식은 알고 있고요. 공식은 알고 있고요. 그러면은 A라는 문자에 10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B라는 문자에 이걸 풀어 써야죠. 이걸 갖다가 다시 이제 풀어 써서 요렇게 이제 8분의 ABC 더하기 AB 더하기 AC 더하기 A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B 뭐 이렇게 쭉 가서, 자, 1이라는 것은 여기에서 이게 숫자 1이 아니라 여기 있는 이 해당 문자 1을 뜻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ABC라는 자리에 4를 넣고 AB라는 자리에 7을 넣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풀이를 하시게 되면 12.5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제가 지금 1번을 건너뛰지 않고 문제를 풀었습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이 문제 처음 나왔던 문제입니다. 처음 나왔던 문제. 근데 여러분들이 반문을 하십니다. 이거 처음 나온 문제 아닌데요. 선생님, 이거 아는 문제지 않습니까? 이거 쉬운 건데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풀이를 해드렸는데, 자, 이 문제는요, 이 문제는 아마 이 2022년도 지금 2회 문제 때 처음 출제되었던 문제다. 즉, 새로 만든 문제입니다. 새로 만든 문제. 근데 여러분들한테 익숙하게 느껴지는 것은 뭐냐 하면, 이와 같은 문제는 수없이 여러분들이 많이 풀어보셨다는 것이죠. 이미. 그럼 저는 이걸 왜 풀어드렸느냐? 2번과 같은 이런 문제 있잖아요. 2번과 같은. 이거 지금 2번 문제는 제가 풀어드리지 않을 건데, 2번과 같은 문제는 지금 답은 2번인데요. 요거는 <clears throat> 1, 2, 3, 4도 하나도 바꾸지 않고 그대로 어떻게? 그대로 자, 문제은행식으로 컴퓨터에서 뽑아서 그냥 출제한 겁니다. 출제한 겁니다. 이거 풀지 않을 거예요. 풀 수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이. 자, 또 한번 넘어가 볼까요? 3번. 3번 보시면은 3번은 제가 풀어드릴 겁니다. 풀어드릴 겁니다. 보십시오. 3번은 AN 수준수가 3인 실험을 5회 반복하여 ST 얼마, SA 얼마, 오차항의 분산 얼마, 오차항의 분산, 시그마 E의 제곱을, 이 시그마 E의 제곱을 추정하면 얼마인가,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자, A의 수준수 나오고 실험 5번 반복했으니까 결국은 이게 뭐예요? 이런 배치법이죠. 이런 배치법. 이런 배치법, 그죠? 그러면은 간단하게 보면 요인이 A, E, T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어차피 오차항의 분산을 묻고 있기 때문에, 자, 분산은 VE죠. VE, 그죠? VE. VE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VE는 변동 나누기 오차항이죠. 그죠? 즉, 오차의 변동 나누기 오차의 자유도입니다. 이것만 아시면은 거의가 풀이가 될 거예요. 그러면서 자, DF, Degree of Freedom, 자유도인데 A의 수준수가 3이래. 3. 3이면은 자, A의 자유도는 3-1에서 2가 될 거고요. 토탈은 자, 수준수 3에다가 실험 5번 반복했으니까 3, 5, 15에서 하나를 빼면 14가 바로 토탈 자유도가 되죠. 그럼 오차항의 자유도는 12가 됩니다. 14 빼기 2를 하면 되니까. 그럼 오차항의 자유도 나왔죠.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건 됐고.
그 다음 SE는 여기에 지금 값이 두 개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유추해서 추정하면 되죠. 그죠? SE는 마찬가지로 뭐 여기에서 우리가 칸이 하나 더 있다면 S다. 그럼 이게 SA가 되고 이게 SE가 될 것이고 이게 ST가 되겠죠. 그죠? 근데 지금 ST가 668이라고 주어져 있어요. 668이다. 그 다음 SA가 얼마다? 190이라고 주어져 있다. 그럼 SE는 668 빼기 190 하면 되겠네. 차감해서 하면은 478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결국 우리가 SE 나누기 누 E의 자, 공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그럼 VE가 되고요. 이 VE가 결국은 오차항의 분산 시그마 E의 제곱을 추정한 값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근데 이거 제가 풀어드렸습니다. 지금 풀어드렸는데 이거 선생님 또 마찬가지로 3번 문제. 이 정도는 우리가 풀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많이 풀어봤던 문제인데요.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저는 풀어드렸죠. 왜? 요런 수치와 요런 값으로 나온 거는 처음이라는 거죠. 요런 수치와 요런 값으로 나온 것은 처음이다. 유사한 문제는 수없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문제은행식의 문제는 아니었다 라는 측면에서 제가 풀어드렸던 거예요. 자, 이제 대충 무슨 뜻인지 여러분들이 감이 오기 시작할 겁니다. 자, 4번 보시죠. 4번. 원래 농사시험에서 고안된 실험법으로 큰 실험구를 주구로 분할한 후, 벌써 답이 나왔죠. 분할한 후 주군의 실험 단위를 세 구로 등분하여 실험하는 실험 방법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거 뭐 교락법 아니죠. 교락하면은 서로서로 이렇게, 예. 자, 분할법은 농사에서 1차 단위로 선정된 구역에서 다시 몇 개 2차 단위, 이건 뭐 주구, 뭐 부구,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분할하여 거기에서 씨를 파종해서 실험을 실시한 것으로 개발이 되었으며, 실험 전체를 처음부터 완전히 랜덤하는 것이 곤란한 경우 랜덤화를 이렇게 몇 단계로 나누어서 한다. 그래서 1차 단위로 선정된 구역에서 다시 2차 단위 구역으로 가고 뭐 이렇게 해서 몇 단계로 나누는 방법을 분할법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건 역시 4번 역시 뭐냐 하면은 우리가 아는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문제는 처음 나왔다는 겁니다. 문제는 그죠? 자, 그렇게 되고요. 자, 5번 같은 경우는 아예 똑같이 수치하고 똑같이, 예, 어디 문제은행식에서 뽑아 문제다.
자, 그러면 5번과 같은 문제와 그 다음에 앞선 뭐 2번과 같은 문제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 같은. 자, 이런 문제들은 이제 우리가 기출 문제를 많이 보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될 것이고, 우리 올배움에서 지금 기출 문제가 2011년부터 해서 계속 출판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강의하는 이 현재는 11개년 기출 문제가 나오고 있죠. 그거가 결국 기출 문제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뭐 문제를 여러분들이 제가 계속 이제 풀이를 해왔잖아요. 2015년부터 또 계속 풀이를 해왔기 때문에 뭐 거기에서도 여러분들이 문제만 계속 보셨으면 아, 이 문제는 또 나왔던 문제다 하는 것을 충분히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